엔드필드 1.0 픽업캐 질베르타입니다. 질 좋은 몹몰이라고도 불리죠. 우리가 맵 파밍하면서 상자 캘 때나 육성재료 던전, 기질 파밀 등등 정말 많은 잡몹들을 잡아야 하는데 이거 모아주기만 하는 걸로 게임 쾌적함이 정말 높아지죠. 이런 필드 게임에서 쫄몹들을 상대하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에 이 스킬 하나만으로도 정말 좋은 몸값을 하는 친구입니다. 여기서 연계 스킬은 추가로 띄우기까지, 그리고 궁극기는 감속과 아츠 취약까지 부여해줘서 보스전에서도 충분히 채용될 만한 스킬 구성을 갖추고 있죠. 충분히 좋은 친구라 생각해서 바로 뽑아줬고, 성능뿐만 아니라 순수해 보이는 얼굴과 다르게 요망하게 행동하는 몸매 하나하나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외적으로도 뽑을 가치 충분히 있었죠. 기본적으로 레벨은 서포터다 보니 80까지만 일단 찍어줬고, 스킬 작은 궁극기를 올려줄 경우 취약 효과가 늘어나기 때문에 궁극기만 쌀먹해주면 끝입니다. 무기 같은 경우 제 생각으론 지금 당장 전부는 뽑을 필요 없다 생각해요. 왜냐, 5성 망자의 노래라는 무기로 쌀먹이 지금 당장은 가능하기 때문인데 자신과 속성이 다른 오퍼레이터의 공격력을 올려주기에 자연팟이 완성 불가능한 지금은 속성 제약을 받지 않는 망자 채용이 가능하단 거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 분명 언젠간 자연 메인 딜러가 나올 텐데 아마 그때쯤이면 질베르타도 복귀할 것 같아서 복각 타이밍 때 뽑아도 충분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미래를 생각해서 그냥 미리 뽑아둔 편이죠. 장비는 무난하게 식양 3셋으로 다른 팀원이 주는 피해 늘려주고 궁극기 충전 효율 위주로 무난하게 세팅했습니다. 이제 그럼 이 친구를 누구랑 써야 할지도 좀 중요한데 어디든 들어가서 다 괜찮다는 말을 듣지만 누군가의 최종 조합 파츠로서는 아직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지금은 이곳저곳 일단 채용은 가능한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합이 여러 개가 있긴 한데 이번은 다음 픽업 때 한번 써볼 예정이고, 천우 관리자 팟도 사용 가능한데 이건 육성을 아예 건드리지 못한 상태라 라라, 레바테인, 아비에나 이렇게 3명 어떻게 썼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가 레바테인 없이 애정으로 키워왔던 라라입니다. 일단 필드에서 한 명 한 명씩 쫓아가서 때려하는 거 정말 답답했는데 우리 질베르타가 이걸 도와줘서 확실히 필드에서 정말 쾌적해졌어요. 보스전에서도 사용이 가능했는데 여기서 유의할 거라면 질베 스킬과 궁극기에 자연 부착이 있어서 냉기 부착이 없어지기 때문에 스킬은 절대 쓰지 말고 궁극기는 사이클 마지막 타이밍에 쓰면서 여기에 붙여진 자연 부착은 라라의 베스로 동결 한번 발동시켜서 해제시키고 사이클 한번 무난하게 굴려주면 됩니다. 다음은 레바테인. 레바테인과 질베르타는 같이 쓸 수야 있기는 한데 4stack을 채우기 위한 열기 부착을 당연히 질베르타가 자연 부착으로 뺏어버리기 때문에 보스전에서는 사이클 정말 귀찮을 겁니다. 그래서 그냥 잡몹전에서 편하게 몹몰이 하면서 스택 상관없이 빠르게 쓸어주는 게 좋더라고요. 마지막 아비에나. 질베르타의 궁극기가 취약이 있다곤 하지만 5초라는 시간이다 보니 한방 딜러랑 콤보가 정말 좋은데요. 그 친구가 바로 5성 아비에나입니다. 5성이라서 이 누나가 뭐하는 사람인지 잘 모르는 사람들 좀 있을 텐데 롤로 비유하자면 칼리스타랑 정말 비슷합니다. 저에게 창을 꽂은 만큼 그걸 찢으면 데미지가 더욱 강해지는데 아비에나도 마찬가지로 바닥에 창을 뿌려서 창의 개수만큼 한방에 딜을 넣는 방식인데 질베르타의 궁과 궁합이 좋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나는 한방에 큰 딜을 넣어주고 싶은 그런 뽕맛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 아비에나 쪽으로 키워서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목표 고정.
확실히 몇 번 플레이했는데 사이클 넣는 과정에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더라고요. 와, 근데 내한테 진짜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이렇게 쓸 수 있는 조합들 간단히 알아봤고 마지막으로 개인적으로 느끼는 질베 장단점 얘기하고 마무리할게요. 일단 몹몰이 앞서 말했듯 정말 좋아요. 근데 범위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적들은 다 끌려올 때가 있어요. 그래도 이게 완전히 크게 불편한 건 아니라 신경 쓸 정도는 아니었어요. 질베로 가끔씩 대시할 때 조금씩 빨라지는 거 이건 은근 괜찮았어요. 근데 이게 너무 짧은 게 좀 단점이고 대시할 때 그냥 상시로 저렇게 쭉 이동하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라는 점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결론적으로 종합했을 때 몹몰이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편의성 자체가 정말 달라지기 때문에 필드 돌아다니면서 답답한 거 싫어하시면 이 친구 데려오는 게 맞다고 봅니다. 우리가 또 스트레스 없이 게임해야 이게 또 돌아다니는 맛이 있거든요. 아무튼 질베르타 소개 여기까지 하고 이번 영상 끝.
잘 숨으라고. 잡히면 마구마구 먹어버릴 테니까. 어흥!